지금 파면한다 이 순간.
오! 님.
한 번 더 해야 돼.
변화의 시대, 새로운 미래를 위해. 아, 낮은 view는 처음이라.
안 드세요.
와! 헉, 맛있겠다. 지금 이거 찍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. 음, 맛있겠다. 아니, 정원 씨 바로 처음에 들어간 게 스테이크였어요.
아니 블로그 봤는데 음 이게 뭐지 하면 드릴까요?
먹을 줄 아는.
네. <laughs>
야, 웰컴 푸드가 랍스타야. 밥 다 넣었죠?
네.
<laughs> 하나도 없어, 밥.
왜 같이 조인을 안 해요?
우린 반을 더 넣었어.
아 진짜요?
이 밥이 이들의 밥이야.
<laughs>
야.
팀장님, 저 잘할게요.
근데 좀 더 넣어도 되겠다. 와, 진짜 많이 폈다. 지은 씨는 왜 나 안 찍어주는 거야? <laughs> 지은 씨 나 안 찍어주네.
와, 사장님 완전 바이슨이네요.
맨날 자르잖아요.
어디 갔어요?
네.
이만 내가 맞잖아요.
그치?
어디 가요? 엉덩이 흔들면서.
그녀의 발걸음 빨라지고.
지금 파면한다 이 순간부터 대통령 상실이야. 끝이야.
네, 이십이 분.
어, 막 지금 만장일치 안 할 수
이십이 분?
쓸 때 외우기 쉽겠다.
없다니까.
응, 좋겠다.
일사 년 사월 사일 일.
맞네요. 그럼 주말은 좀 쉬고 이제 일요일부터 또 작업 시작하시는 거예요?
네, 근데.
어, 우기님 출첵해요. 마이크 꽃이 예뻐요 라고 해주셨는데 어디 있어요? 아, 저는 안 보이네. <laughs> 아하, 아, 저는 맞아요. 이거 착한 사람들만 보이는 <laughs> 거예요.
아, 어떤 꽃을 달았나 저 원래 다 하신 줄 알았는데 맞아요, 여러분. 혹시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채널 들어오셔서 <laughs> 실시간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안 떨어져요. 신기하시죠? <laughs> 네, 지수와는 대학교 홍보대사를 같이 했었는데요. 지수는 무엇보다 우리 기수의 미모 지수를 올려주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고요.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언제나 웃으면서 언니, 오빠들, 그리고 동생들까지 참 잘 챙겼던 정말 예쁜 친구입니다. 그런 지수의 새로운 시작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축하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오늘 두 사람이 하나 되는 이 순간을 나중에 떠올려봤을 때도 행복한 기억만 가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진행하겠습니다. 뭐가 있어? 어, 사이다 하나 먹을까?
와, 사이다 들고 오라 너가. 내 무섭다.
얼른 움직여. 빨리 움직여. <laughs> 어차피 우리 인원 많으니까 오빠 먹고 싶은 거 해.
맞아. 도다리. 사장님, 저희 도다리로
갑자기 서울 벌써? 근데 알지? 어, 어, 이렇게 하면.
도다리도.
<laughs>
너 몇 월생이라 했지?
저 아, 갑자기 머리가
그 원래 막내는 좀 움직이기가 좀 힘들긴 해.
아.
<laughs> 우리 지민이 앉아있어. 공주는 앉아있어야지.
아이, 고추튀김 먹으라고.
<laughs> 아, 예뻐. 귀에다 지금 숨 쉬는 거야?
선영이 너 따로 와인 먹는 거 아니야?
저 모으진 않고요. 먹어치우죠, 저는.
자, 지수의 결혼을 축하하면서 지수 잘 살아. 지수 없지만.
칠기로 이행시?
우와, 준비됐어.
사오름 칠기 아니고 그냥 칠기?
사오름 칠기 너무.
칠.
어.
칠기.
기.
기.
귀여워.
아, 귀여워.
뭐야? 어. 님.
한 번 더 해야 돼, 이거.
그래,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.
많이 잘 드시는 것 같아. 뭐지 이거? 이거 뭐지? 팀장님 이거 뭐죠?
많이 잘 드신다.
아, 다시 손 들고 있어주세요.
손 들고 있어달라는 줄 알았어.
손 들고.
아니 진짜 뭐 문제 있나 봐. 아침부터.
요즘 이상하다니까요. 꼼꼼한 아저씨가 그럴 리가 없는데.
알겠다. 사랑에 빠지셨다.
그건 당신이잖아요. 나 아닌데. 이분 왜 이렇게 열정적이신 건데?
아, vlog 하지도 않는데 이게 다 찍으니까 찍어야 될 것 같아.
그냥 vlog 좀 해주면 안 돼요?
아.
나도 나도 좀 재미를 보게.
아, 그럼 진짜 웃겨야 될 것 같잖아요. 걔 진지하게 적었는데. 저 언니 너무 진지하네요. 이렇게.
아, 해봐요.
진지해도 웃길 것 같아요.
<laughs>
뭘까? 뭔데 그거?
널 위해 준비했어.
아? <laughs>
저래 용량도 작은 걸 육천팔백 원인가?
바디워시?
응.
응.
육천 얼마면 되게 좋은 거다 저거.
자,
고마워. 당김이 없다네, 와.
응. 딴 게 없는 게 좋은 거야, 이거.
어, 좋지.
땡기 줄까?
아니?
어?
아니, 아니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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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진 거 땡기잖아, 사람들.
난 아직 안 찾아서 괜찮아. 아무 생각도 안 나게.
오늘 오늘 운동 어떻게 하라고요?
아무 생각도 안 나게 개빡세게.
개빡세게?
네.
진짜.
그, 그 뭐냐, 원망의 선생님한테 가게.
저한테요?
네.
나는 왜?
<laughs> 희생하세요, 저를 위해.
알았어.
아, 진짜 힘들어.
진짜요? 이거 진짜 안 힘든 것 같아요.
응. 진짜 힘들어요.
정말?
어.
감정에 진짜 충실.
진짜.
그만. 지금 거의 다 왔어요.
아니야.
팔 초밖에 안 남았어.
아니야.
오 초 남았어.
삼 초, 삼 초만 더 뛰었어.
삼 초, 삼 초 남았어. 삼 초. 몇 시야? 이 초, 일 초. 그만.
어, 이거.
네.
이게 더 예뻐요. 어, 이거 약간 상, 상큼한데? 일단, 일단.
<laughs> 좋아요. 아.
와우. 아, 다 예쁘다. 자, 그러면은 이 타이밍에서 저희 이분들을 한번 다시.
네. 야. 음.
예쁘다, 예쁘다.
그럼 이거 하고요. 버리고, 얘 하고, 이거 할까? <laughs>
그럼 이렇게 세 개 탕탕탕 할까요?
네.
네.
<laughs> 너무 어렵다.
고맙습니다. 네. 변화의 시대, 새로운 미래를 위해 저희는 가족미사, 단체 복사 등을 통해 어린이, 청소년, 청년 교우들의 전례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네. 음. 네네. 저는 미래를 좀 거슬렸는데 다른 부분들이 혹시 있으셨을까요? 변화의 시대, 새로운 미래를 위해 저희는 가족미사, 단체 복사 등을 통해 만족스럽게 끝난 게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역시 다르시네요.
진짜요?
네.
아니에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아닙니다. 너무 좋으셔요. 아니에요. 제가 도움이 된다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그 빛으로 희망을 찾았습니다. 메리놀 외방선교회 사제들의 헌신적인 사랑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배웠습니다. 우리는 그 사랑을 실천하고자 부족함을 채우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. 지난 칠십 년 주님의 은총으로 성장해왔고 주님께서 늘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.
예상 이십 분이다. 뛰어갈까요?
자신 있어요?
할 수 있으면요.
<laughs> 돗자리.
안 돼요.
<laughs>
아, 어, 진짜 어, 여기 꽃 있네. 이거 볼까요?
주원아, 여기 꽃, 꽃 있다, 여기.
여기 있는데.
자, 가자. 아!
저까지 올라가면
<laughs> 어, 이것만 하면 돼, 이것만 하면 돼.
이거 하면 거의 끝났어요.
할 수 있다! <laughs> 이거 청바지까지 나오니까 너무 웃겨요. 어, 저도. 왜 이렇게 신나요?
결국 아무도 못 찍은 거 아니야?
똥 쉐이크 됐거든요. 똥 쉐이크. 똥 쉐이크 됐거든요.
어, 짠. 짠매랑은 없어. 짠매랑은 누가 하나, 한 번, 한 명 찍어.
짬매랑?
네? 너 짠매랑 몰라?
짬매랑 몰라요?
어, 짬이라는 줄 알고.
지금
술 아니라고 짬이라는 줄 알고.
지금 내 발음 지적한 거야. <laughs> 지금 나 바로 시작했구나.
아, 저요, 저요, 나 개잘됨.
감각 되시는 분 저 아, 그래요?
아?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이거 제가 찍어드릴게요.
도원아, 우리 모르는 거 맞나 봐.
그게 뭐지?
나도 이건 나도 몰라.
이거 들어야 되지 않아?
아, 아니 아니요. 여기서 이렇게.
너무 귀여워.
이런 게 유행했어요?
이것도 유행 한참 지난 거, 그죠?
네, 네, 좀 지났어요.
오늘 처음 봐. 오늘 없네?
맛있겠다.
바다 view에다가.
어, 맛있겠다.
어, 주부의 손길.
<laughs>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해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하시는 분들이 힘들죠?
아니요, 저희는 뭐.
아, 미쳤다. 미쳤다.
아,
진짜. 진짜.
아.
진짜. 와.
아니 너 여기서 술 근데 어떻게 하려고?
그냥 포장지만 프라다라고 해라.
맞아.
맞아?
아니.
뜯어볼까?
네.
뭔데? 뭐야? 립스틱 아닌 것 같은데? 응? 니 진짜 마, 내 이런 거 사오라고 니 돈 준 거 아니다.
아니에요. 아니, 언니 돈 줘서 사온 거 아니에요. 언니 화장품인 줄 알았구나.
응.
아, 혼날 거. 아니, 근데 언니 진짜.
야. 야 하고 보여주기. 뭐가 감사한데? 내가 뭐 소개시켜줬나?
감사하죠. 아니요. 언니 근데 마음에 들어요?
어. 야, 이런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이 누추한 카드가 거기 들- 이거 들어가도 돼? 이제 여기 안에 들어있는 돈보다 얘가 더 비쌀 것 같은데. 아, 지수야.
언니 한 그래도 오 년은 들어요.
씨, 오 년이 뭔데? 순장해줘. 죽을 때 같이. 조심해. 데이지가 났어요.
데이자 묻었다. 봐라.
어!
자, 저 봐라. 자, 간장.
Good. 음?
염도 됐나?
Good. Good!
이거도 뭐라?
음. 아빠 행복하나?
내가 원래 아, 좀 아버지 약하다.
어. 아부라니.
응, 이거 내, 내 선물 주는 사람들 내 약하다.
아공.